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제쿠닌입니다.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시죠? 오늘은요 일 점 팔 업데이트 이후에 생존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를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션 개요를 눌러보시면 생존 임무를 채우 이만 점을 채우시게 되면 주간 임무 보상 상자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주간 임무 보상 상자에서 특수등급 아이템, 뭐 방어구나 무기가 확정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주일에 생존 점수 이만 점을 채워주시는 게 참 좋겠고요. 두 번째는 새로 추가된 아이템 의상인 헌터 마스크를 얻기 위해서는 생존에 가셔야 됩니다. 생존에서 다섯 마리 헌터를 처치를 하고 오셔야 되는데 요새 허-, 어, 헌터 잡으러 생존 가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matchmaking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생방송 중에 matchmaking을 활성화를 좀 해보고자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헌터 잡으러 갈 겁니다. 이거 가서 한 번에 하고 나오는 방법은 파티원들끼리 다 아이템을 맞추시고 헬기를 부릅니다. 그럼 헌터가 나오거든요. 그 헌터를 처치하시고 또 다른 지역으로 넘-, 내려가셔서 또 헬기를 부르시면 또 헌터가 나옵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해서 헌터를 많이, 예, 우리 파티원들이 다 필요한 만큼 잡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하면서 또 오래간만에 하니까 생존, 서바이벌 설명을 좀 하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서바이벌의 경우에는 이, 일단은 시놉시스는 다크존의 기초 단계의 바이러스제가, 아, 항바이러스제가 발견이 됐다. 다크존 안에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디비전 요원이 회수를 하러 가는데 다크존은 오염된 지역이다 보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장비를 안 차고 순수하게 방호복만 입고 들어갑니다. 방호복만 입고 들어가게 되는데 헬기가 굉장히 악천후에 뜨다 보니까 헬기가 교통 일종의 뭐 사고가 나게 돼요. 날아가다가 바람에 의해서 어, 어디다 이렇게 들이받게 되고요. 그래서 디비전 요원이 헬기에서 떨어진 상태로 다크존에 들어가서 약품을 회수해야 되는 상황이 배경 시놉시스 되겠습니다. 피브이피, 피브이이 모드 두 개가 있는데 피브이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어끼리 서로 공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피브이피 모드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어들끼리 또 서로 공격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디비전 요원이 떨어지고 헬기도 추락을 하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해보시면 헬기 추락 지점들이 여기저기 있어요. 그 헬기 추락 지점에 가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어, 헬기에서 튀어나온 아이템도 좀 회수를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지금 아까 살짝 보셨지만 디비전 요원이 떨어지면서 다쳤습니다. 그래서 상태가 지금 별로 안 좋은 상태로 시작을 하게 되고요. 파상풍 뭐 이렇게 지-, 좀 빠르게 진행되는 파상풍을 가지고 시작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진통제나 항바이러스제 등을 자, 그 다른 질병에 대한 바이러스제를 사용을 해서 어, 지속시간을 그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아무리 오래 하셔도 그 약을 아무리 많이 획득을 해서 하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는 두 시간 이상은 하실 수가 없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작하시는 지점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진통제 한 개랑 어, 의상, 의료 상자 한 개를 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시작하는 안전가옥마다 위치가 좀 다른데요. 이런 식으로 한 개 있으니까 획득을 하셔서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시작하신 다음에 뭐 바로 안전 이 체온을 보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의류를 만들어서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뭐 안 만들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별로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제 지금 현재 밖에 기온이 영하 삼십일 도 이래요. 예. 그래서 옷이 없죠. 옷을 안 입고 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추위를 많이 타는 상태고요. 시작 지점은 각 맵 지역의 가장자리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다크존까지 가야 되는, 예, 되겠습니다. 아이템이 어느 정도는 정해진 장소에서 나오다 보니까 여러 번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익숙해지셔가지고 아이템 파밍도 하시면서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만레벨이 아니시더라도 우리가 서바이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만렙이 아닐 때 서바이벌 하시게 되면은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아이템이 나오긴 하는데 서바이벌 끝나고 보상으로 우리가 실제 디비전에 쓸 수 있는 아이템 보상을 받는데 그게 장비 점수가 낮은 게 나옵니다. 그리고 모두 다 이렇게 녹템만 입고 시작을 해요. 서바이벌 처음 하시게 되면 체온 관리를 잘 못하셔서 추위로 인해 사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옷을 찾아서 입어주시거나 아니면 의류 재료를 모아서 옷을 만들어 입어주시면 견딜 수 있는 기온이 점점 올라갑니다. 서바이벌의 경우에는 지피에스를 지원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맵에다 찍어 놓으셔도 주황색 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안 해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맵을 숙지하고 돌아다니셔야 되고요. 최소한 동서남북 개념은 있으셔야 됩니다. 숙지하고 돌아다니셔야 되고, 안 되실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보고 있는 방향이 어, 맵에서 살짝 맵을 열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 서쪽을 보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무기 부속이랑 이런 거를 먹고 시작 지점이라고 할 수 있는 다시 어, 뒤로 돌아가는 이유가 뭐 서바이벌 관련된 팁을 좀 드리면서 진행을 하자면 확장 탄창을 만들 수 있는 게 초반부밖에 없어요. 저 안쪽으로 오히려 들어가시게 되면 아, 탄창 용량을 늘려주는 확장 탄창을 만들 수 있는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작 부분 근처에서 혹시 파밍을 하시고 안전하게 확장 탄창 만들고 가시면 되겠고요. 네, 보시면 확장 탄창 설계도 있죠. 이런 거는 이제 시작 부분, 시작 지점에서 한 두 개 정도 만들어 주시면 저기 이제 탈출하거나 헌터 잡기 할 때까지 계속 쓰실 수가 있겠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실제로 가장 선호하는 브이엑스원 조준경 역시도 시작 부분에서 만들어서 가지고 가시면 두고두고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통제가 시작 지점마다 다 있어요. 그래서 내가 서바이벌 하는 지 얼마 안 됐다. 그래서 진통제 같은 거 의약품 위치를 잘 모른다. 그러면은 시작 부분 근처에 있는 은신처, 아까 제가 시작했던 은신처와는 다르죠? 오시면은 또 이렇게 진통제 한 개 더 획득하시고 하실 수 있습니다. 생존 모드에서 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생존에 필요한 의약품을 사용했을 때 그 지속된 시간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지-, 어, 아무리 의약품을 많이 획득을 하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는 살아남을 수 있는 시간이 맥시멈 두 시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맵에 보시면 이렇게 지형지물들이 있는데 이런 데는 네임드 엔피씨가 등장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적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저기에 가시면 아이템도 조금 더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파밍하는데 어, 또 좀 수월하겠습니다. 이 서바이벌 안에서만 쓸 수 있는 아이템들인 거죠. 밖으로 들고 나가실 수는 없고, 밖으로 들고 나가신 아이템들은 다 다크존에서 획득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서바이벌 모드를 하시다 보면 뉴욕에 이런 식으로 있는 건물들 거의 대부분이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자상가에 들어오시면 전자부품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뛰어가시다가 불 켜진, 네, 전자상가나 뭐 편의점 이런 데 들어가시면 여러분들께서 또 필요하신 아이템 획득을 해서 공급을 해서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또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더 안쪽 지역이기 때문에 의약품이 없죠. 자, 이제 여기서 제작 해보겠습니다. 제작 같은 경우에는 뭐를 먼저 제작을 하셔야 되느냐, 스킬입니다. 네, 스킬 중에 뭐 개인적으로는 뭐 펄스 같은 거 만드는 거 상당히 좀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응급처치는 다크존에 좀 가까운데 안전가옥에서만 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아, 뭐 두 개 정도 만들어서 펄스 하나만 있어도 사실 웬만하면은 좀 덜 죽죠. 예, 펄스 제작해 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얼어서 죽으실 수도 있는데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어, 소모품 중에 생명력 회복되는 거 아무거나 하나 먹어주세요. 그럼 버티실 수 있는 시간 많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가까운 불깡통 찾아가서 몸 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데요. 지금도 의도적으로 딱 불을 붙인 겁니다. 계산해서 불 꺼지는 거 고려하고 붙인 거예요. 아까 여기서 사람이 죽었다고 했는데 저기 아이템 떨어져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피브이이에서는 사람이 죽고 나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거를 다 떨구고 나가게 됩니다. 그 서바이벌은 한 번 죽으시면 끝이니까. 그리고 피브이피에서는 사람한테 죽으시면 아이템을 약탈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언더 다크존 들어오시면 항바이러스제 위치가 뜹니다. 어디냐 찾아봐야죠. 예, 여기네요. 예, 여기에 뜨네요. 어? 알아버렸네? 그러면 어, 다 잡아보겠습니다. 오! 저거 지금 시방 방금 도발한 거냐? 도, 도발이냐? 예, 엔피씨들이 이쪽을 못 와요. 그래서 저격총 같은 거 있으시면 다 잡으실 수 있는데, 네, 뭐 다 잡아볼게요. 다 잡으라니까 뭐 잡아봐야지 또 뭐.
야! 헌터 건데 너, 너도 하나 줄게. 너 가져. 좋지? 몹들 에이아이가 뭐 좋아봐야 거기서 거기죠. 지들이 알파고쯤 됩니까? 알파고도 아니고 뭐 하나하나 다 잡아버리면 그만이지. 아이고 위험했다. 예. 자, 유탄, 유탄 잘못 맞아서 갈 뻔했네요. 네. 몇 대 때려주시면 엔피씨가 계속 움직여요. 근데 죽어도 살아날 수 있죠. 응급처치도 세 개나 있어서 쟤들이 뭐 유탄을 막 내리 막 쭉쭉 쏘는 건 아니니까. 유탄기 꺼냈다. 다 잡았어요. 아, 서바이벌 헬기 탈출하실 때는 이 조명탄 하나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뭐 지금 있으니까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서바이벌에서 헌터 부르는 마법의 봉입니다. 저걸로 헬기를 딱 부르시면 헌터가 짜잔 하고 등장을 합니다. 야, 헌터! 덤벼! 근방에 무장한 적 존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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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온다! 아, 왼쪽. 이쪽이에요. 근데 잘 봐야 돼요, 이거. 헌터가 한 마리만 나오면 다행인데 지금 두 마리 나왔죠. 이러거든.
다 죽어 불었네. 예. 타세요. 예. 그러시면 점수 더 줍니다. 한 오백 점 정도 더 먹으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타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서바이벌 한번 싹 해봤습니다. 헌터 작업하실 분들은 어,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디비전 요원이 항바이 기초적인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서바이벌 다 돌아봤습니다. 일 점 팔 업데이트 이후로도 서바이벌 돌아야 할 이유가 많이 생겼다는 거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서바이벌 자체가 그렇게 뭐 쉽지는 않습니다만 익숙해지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아이템 리젠되는 위치가 지금까지 아직까지는 고정이다 보니까 많은 디비전 유저들이 좀 랜덤으로 바꿔달라는 요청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피브이피, 피브이이 두 개로 나눠져 있다는 것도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이런 부분들 고려하셔가지고 서바이벌 즐기시면 더 재밌게 디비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